안녕하쇼, 장이장이요. 이거 캠핑카 몰고 또 이제 멀리 한번 가본다고 서산 와슈. 서산. 서산 하면은 어리굴젓. 어리굴젓 좀 먹어보고 해야죠.
이장님은 고향이 아산이라 서산 자주 가셨죠?
서산 자주 갔지. 서산. 서산 뭐 해미 뭐 안면도 뭐 그쪽으로 좋은 데 많지.
어리굴젓이 지금 딱 철이죠.
딱 철이지, 어리굴젓. 오늘은 불라면 좀 먹어봤습니다. 오늘은 불 막 해가지고 불 딱 해서 라면 막 끓일 때 불 좀 냅대 잔뜩 넣어가지고서 침 넘어가네. 아이고, 맛깔나갔다 오늘도.
근데 어리굴젓이 왜 어리굴젓이에요?
그거까지는 내가 아직 모르겠네. 오늘 가서 서산 가서 물어봐야겠네. 여기가 서산하고도 간월도 쪽이 또 유명하잖아요. 또
비 오는 것 같은데요?
약간 빗방울이 떨어지네. 아이고, 뻘은 싹 빠졌네 지금. 야, 다 빠졌네 물이. 많이 까셨시오? 아니요, 놀러 왔는데요. 우린 굴을 깔 줄 모르니까. 많이 까셨시오? 아이고, 그런데 찍는 것도 우리는 이거 찍으래도 못 찍겠더라고요. 아이고, 많이 이거 봐, 엄청 많이.
아이고, 맞지야.
아이고, 여기로 하나 해주었네.
이게 한 방에 보냈어요. 아니, 예, 예.
보내시오 또? 그럼 여기다 한 바구니면은 얼마요?
얼마 안 나가요.
그래도 얼마요? 여기다 한 바구니.
여기다 한 바구니만?
예.
글쎄, 모르겠네. 한 7, 8kg 나가나?
아, 1kg에 얼마씩이에요?
왜 사갖고 가게요?
아, 사갖고 와야죠.
한 방울 어떻게 까더라?
예?
어떻게 한 방울 어떻게 까?
다 못 가면 못 가는 대로 주시면 되죠.
알았어요.
야, 요게 굴이요, 이게.
여기 있어요.
이게 해가지고 어리굴젓 해놓은 거죠?
예, 자연산이라. 여기요.
예.
여기 사장님.
예.
짜유 좀 받아 맞아.
어? 흘렸네, 이씨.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떨어져.
아유.
하나 드릴까? 하나 드려 드실래요?
예.
야, 짜지?
아우, 짜다. 아하하.
자,
먹어봐. 엄청 짜. 내가 줄게.
죽어갖고 올해 굴이 다 죽었어요.
자.
그래서
<laughs> 엄청 짜. 아이고, 그런데 아이고, 손도 안 시려워요.
안 싫어요, 하나도.
아, 참나. 이거. 나는 손 여기 손 시려워서 내가 그만.
옷을 너무 많이 입어갖고 걷지도 못해요, 걷지도 못해요.
저기 아주머니들도 다 하시는 거네.
예, 둥그러 다녀, 둥그러.
이놈, 아, 이거 라면 끓여 먹어도 맛있지요.
엄청 맛있지요.
라면. <laughs> 우리 지금 저기 차에다가 캠핑카 타고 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거기 캠핑장 가가지고 거기서 좀 불 좀 끓여서 먹어야겠네.
놀러요? 예.
이게 서산에 오면 서산의 어리굴젓 이래잖아요.
예. 예.
왜 어리굴젓이요?
어리어리하고 여기 내가 알려줄게.
예.
이 굴이 있잖아요.
예.
날개가 하나 더 있어요.
그렇게 날개가
예, 예. 날개가 하나 더 있어. 그래서 고춧가루가 이렇게 팍 앵기는 거요.
그 안으로.
예, 그래갖고 감싸. 고춧가루가 딱 다른 데는 같더라.
많이 캐셨쇼?
해야지. 예.
아이고.
다 가요.
아, 같이 갔다 같이 오시고 그러시는구나. 추워서 일찍 가시는겨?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laughs>
아니, 그래도 여기 한번 오면은 그래도 한 20만 원씩은 이거 하셔야 될 거 아니야, 하루에.
예. 아니, 물 다 쓰라, 여기 다 쓰라 하면 하는데, 이렇게 하다 말고 가니까.
남들 가면 또 가야 돼요?
예, 아유, 욕먹잖아.
아, 혼자 한다고?
예, 다 한다고.
아유, 이거는 또 자전거는 뭐예요?
제가 타고 다녀요.
아, 아, 이거 배터리 들어있는 거로구나, 이거.
네, 배터리.
예?
<laughs> 전기.
전기로.
전기 자전거.
아, 오토바이나 똑같이 뭐, 이거.
뭐, 이거? <laughs>
살살 잘 가셔요.
전기도 안 타냐, 이게.
할머니들이 한꺼번에 그 늦게까지 하면 더 할 수 있는데 남들 가는데 혼자 하면은 욕먹나 봐. 그렇게 그냥 가시는 거예요. 이거면 되죠?
되지? 이렇게 쌀처럼 이르게.
아,
예, 이래야지. 삐끄러서. 그냥 조금 1kg 넘었어요.
국물로 끓여야 될걸?
예, 끓여야지.
그냥 짜요.
예.
그렇게 가서 드셔. 네,
됐지? 오, 이거 센데. 노란 냄비 하나 하고 물을 또 이런 데서 와가지고 이렇게 라면만 끓여 먹어도 맛있을 텐데 또 굴까지 넣어가지고 라면 한번 먹어보자고. 춥지만 않으면은 원잉 딱 켜놓고 밖에서 테이블 하나 딱 앉혀놓고서 이렇게 앉아서 이게 딱 밖에서 먹어야 되는데 엄청 춥습니다. 이 안에니까 뜨뜻하지. 야, 이거 굴 이거 다 넣어? 어이구, 어이구. 야, 이 물이 <coughs> 두 개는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물이 반 더 넣으래? 반?
아니 근데 굴이 짜니까 국물은 맞을 것 같은데요.
국물은 야, 맛있겠다. 아, 일단 먹어보자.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굴라면. 아이고. 불어. 빨리 먹자 이거. 야, 굴 여기다 있네 이거. 야, 됐어. 빨리 이제.
음.
맛있지?
와, 진짜 맛있다.
아,
굴이 통통해졌어요.
바다의 우유 굴. 아, 끝내준다. 아, 진짜 맛있어. 아, 여러분들도 굴 좀 넣어가지고 라면 끓여봐요. 진짜 맛있네.
통영에서 큰 굴 있잖아요. 그 굴은 넣고 라면 끓여 먹어봤는데 그것도 맛있는데 어리굴 들어가니까 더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자연산이잖아요, 이거 완전히.
이게 막 이게 퉁퉁 뿌른 꿀은 좀 그렇잖아. 그런데 이거는 그 아주머니가 캐가지고서 탁탁탁탁 캐가지고서, 야, 그 양반들 그거 보고 뭐라고 그러는 거야.
음.
굴 까는 거 보고 조세라고 그러던가 뭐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꼭 하시는 거 보니까, 작업하는 거 보니까 꼭 새가 딱딱딱딱 해가지고 톡 찍어 먹고 콕 찍어 먹고 하는 거하고 똑같잖아. 아니 진짜 이거 혼자 먹기 아깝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맛있는 게 있고 어디 지역이라도 좋으니까요. 어차피 이제 출발했으니까요. 좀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어디로 와요? 그럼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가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울릉도도 가시나요?
아이, 거긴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laughs> 배 타고 가야 되잖아 거기 울릉도.
미국에서 오라고 하면?
<laughs> 미국에서 오라면은 참 머리 아픕니다. 이거 막 맨날 며칠을 갔다 와야 되는데. 하여간 한국에만 돌아다닐게요. 한국만 돌아다닐래도 엄청 많이 돌아다녀야 돼요. 불러주십시오. 아이고 진짜 잘 먹었다.